안녕하세요. 와우. 한 여섯 시 한 오 분 정도까지 기다리고 안녕하세요. 좀 더 기다려보고 시작을 할게요. 할까?
건강은 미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넘기지 마시고 당귀, 천궁, 숙지황, 작약, 황기, 계피, 감초 일곱 가지 엄선된 재료를 제가 하나하나 골라 조화롭게 제가 완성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키카입니다. 오늘 기사가 나갔잖아요. 많이 놀라셨을 텐데 모르는 분들은 이제 오늘 십일월 삼십일부로 제가 솔로 데뷔 때부터 함께한 에스티메이트와 전속 계약이 종료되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뭐 디엠으로도 보내주시고 뭐 댓글로도 이제 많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아, 잠시만요. 네네. 그래서 제가 계약이 끝났어요. 네, 근데 하지만 이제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왔던 방향성으로 이제 같은 한국에서 가수로서 활동을 할 거고요. 너무들 걱정을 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저도 지금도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뭔가 영어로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디서 번역을 해주시겠죠? 제가 혼자서 일을 못하니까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어서 하게 되었고요. 이제 요즘 다시 코로나도 심해졌으니까 팬분들 만날 기회가 당장은 없을 수도 있지만 바로 또 뵐 수 있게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계약이 끝난 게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서 나가게 되었고요. 그런 나쁘거나 뭔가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고 걱정을 안 하셔도 정말 괜찮아요. 앞으로도 좋은 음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게 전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예능 쪽으로도 앞으로도 많이 활동을 할 수 있게 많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수로서도 그렇게 막 갑자기 다른, 완전 다른 컨셉으로 활동을 하거나 그런 건 없고 하던 대로 그냥 할 거고요. 정말 많이 걱정을 해주셔가지고 빨리 저도 뭔가 글을 올리거나 뭐 하고 싶었는데 인스타에 글을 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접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라이브를 켰어요. 음. 네, 이 정도고 오늘은 진짜 짧게 인사만 드리러 왔어요. 다 가수를 계속 해달라고 디엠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저도 이렇게 놀랍게 만들어버려서 미안해서 네. 제가 일, 아, 한국어랑 일본어밖에 못해서 영어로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일본어로도 할게요. 네, こんにちは、ゆきかです。こんばんは。と今日記事、ニュースで専属契約終了今日まででエスティメートと専属契約終了という記事が出たので、驚いた方も多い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これからも、あのー、韓国で今まで通り歌手の活動をしながら、もう今まで通り本当にやっていきますので、ご心配してくださった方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も、あのー、これからも今まで通り頑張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ということで、짧게、너무 짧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 같이 이겨내요. 요즘 날씨도 갑자기 많이 추워졌으니까 따뜻하게 입으시고 저도 조심할게요. 그러면 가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갈게요.